우리 카드의 선발 라인을 살펴드리겠습니다. 1번 자리에 박진우, 김정환, 다비드, 김시훈, 최용석, 김강국으로 이어지고요. 정민수 리베로입니다.
네.
현대캐피탈의 선발 라인업 1번 자리에 Setter 이승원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최민호, 박주영, 케빈, 조근호, 문성민, 여우현 리베로입니다.
좋은 경기를 했습니다만 결국은 승점 획득에는 실패를 했어요.
예, 1세트 시작했습니다. 속공으로 가는군요. 받아냈어요. 자, 반대편 다비드 Spike 직선 쪽 막아냈습니다만 나가는군요. 첫 번째 득점은 다비드.
네, 최근 들어서 네, 다
박진우의 서브 Recieve 됐고요. 케빈의 C속공 깨끗합니다. 들어와 있습니다. 조근호 199cm 평촌고 경기대를 졸업했습니다. 서브 득점. 리시브란 김정환. 자, 박주영 선수 올 시즌에 서브 10득점째고요.
그죠.
그렇군요.
그러니까 외국인 선수가 하나 제대로 들어오면
서브 득점. 자, 오늘 김정환 선수가 힘드네요.
네, 판단이 좀 늦었어요.
예, 리시브마저 흔들렸습니다. 박주영 가로막힙니다.
자,
아, 이 박준우 선수 올 시즌 이 블로킹 부분 랭킹 1위잖아요.
그렇습니다, 셋.
박준우의 서브입니다. Recieve 흔들립니다. 반대편 케빈의 Spike 블록아웃. 지금 보면 우리 카드도 목제터 서브는 상당히 좋네요.
네, 괜찮아요.
예예. 10 박주영의 서브. 정민수가 받습니다. 속공. 자, 이번에는 김시훈이 빨랐습니다. Recieve 흔들렸어요. 언더토스로 합니다. 문성민 뒤쪽에 수비가 됐어요. 받아냈습니다. 송병이 들어왔고 최용석, 최태용의 나이스 Dig. 문성민 빈자리 찔러넣기 읽어냈습니다. 다시 한번 다비드 가로막기 걸립니다. 조근호 동성고 경기대를 졸업했습니다. 정민수 깨끗한 Recieve. 김정환 밀어넣기 받아냈어요. 자, 오픈 띄워놓습니다. 문성민의 후위 공격 블록아웃. 문성민의 후위 공격 정확도는 56%. 갔으면 좋겠다. 예, 빠르게 속공으로 김시훈 포인트를 만듭니다. 우리 카드 시즌의 9번째 블로킹 서브로 나갔습니다. 이렇게 해서 1세트가 끝이 났습니다. 점수는 25대 18, 현대캐피탈이 1세트를 따면서 시작을 합니다. 자, 이제 2세트 최민호의 서브로 시작합니다. A큐를 하는데요. 바운드 시켰어요. 이승원은 박주영 쪽으로 몸으로 막아내고 있는 정민수 리베로. 다비드 연타 막힙니다. 속공 다시 한번 속공이 막힙니다. 케빈 나이스 캐치. 최용석, 김정환 막혔어요.
자신이 없어요.
예, 최민호의 서브. 다비드 직선 안쪽이에요.
Recieve 길었습니다. 밀어넣기 싸움. 우리카드가 이깁니다. Recieve 흔들렸습니다만 되레 우리카드가 포인트를 만들면서 8대7 대등한 경기가 이어지고 있어요.
그렇죠.
여우현의 Recieve, 케빈의 Spike, 대각선 포인트. 서브 득점은 없습니다. 정민수, 최홍석의 Spike, 대각선 안쪽. 자, 서서히 최홍석 카드가 살아납니다. 6득점. 박주영 이번에 Recieve 해줬습니다. 그리고 박주영이 때립니다. 터치아웃. 16대 15. 이지 김정환 Recieve 해줬어요. 자, 오른쪽으로 합니다. 다비드 뒤쪽에서 여우현이 받아냈어요. 자, 그리고 문성민 쪽으로 왼쪽. 문성민 가로막기 다비드.
아,
직선에 정선민이 있습니다. 여우현은 정확한 Recieve. 다시 한번 문성민. 지금 Toss는 좋았잖아요.
그렇습니다. 리시브 되면 중앙에서 세트 플레이를 해야 돼요.
예, 다시 한번 다비드. 이번에는 성공. Deuce. 번도 Deuce 접전이 없었던 상황인데 오늘은 Deuce로 가고 있습니다. 2세트 길어요.
넘어와요.
속공. 최민호의 퀵 중요합니다. 하지만 여우현이 받는군요. 문성민 쪽입니다. 가로막기에요. 역전. 김정환의 서브입니다. 여우현이 받습니다. 다시 한번 문성민 블록아웃.
그리고 조진호 선수입니다.
강한 서브예요. 자, Recieve 늘렸습니다. Recieve 늘렸어요. 하지만 살려냈습니다.
아, 때리면 돼요?
때릴 수가 밀어 때리는군요. 최홍석. 와, 김광국의 서브 좀 짧았습니다. Recieve 케빈입니다. 따라갑니다. 따라갔어요. 끝낼 수 있는 기회입니다. 붙었어요.
이거.
붙었어요. 붙었어요. 다시 살려냈습니다. 반대편 갑니다. 자, 최홍석. 최홍석 걸렸어요. 끝내지 못하는군요. 리시브는 됐습니다. 오른쪽 김정환 안쪽입니다. 리시브는 정확히 했습니다. 문성민. 자, 블록 팔로우 됐어요. 블록 팔로우 됐어요. 다비드가 있습니다. 왼쪽에서 다비드 지금 맞지 않았어요. 이번에는 김정환 카드입니다. 김정환 끝냅니다. 2세트 뒷접전 끝에 우리 카드가 따냅니다.
하지 못했던 최홍석 이제 살아났어요.
예, 리시브가 뚫리면서 시작하고 있는 현대캐피탈. 케빈이 때립니다. 가로막기로 시작하고 있는 우리 카드. 분위기가 올라왔군요. 우리 카드.
네.
득점을 올리면서 리시브도 좋아진 김정환이었습니다. 또 Recieve 늘렸습니다. 박주영. 케빈의 위로 때립니다. 받아냈어요. 일단은 살려냈습니다. 넘기는군요. 집중이 생긴 우리 카드 속공으로 갑니다. 최민호. 그러니까 참 이런 것들이 배구입니다. 신나지니까 발걸음도 경쾌해지고.
그래서 경기에 이렇게 몰입하다 보면, 이제 치고받고 하다 보면 승부욕이 생기잖아요.
예.
상당히 좋아요. 여전해요.
서브 득점 역전. 문성민의 서브 득점. 후위 공격이군요.
네.
예. 리시브 짧았습니다. 속공으로 언더토스로 갑니다. 케빈 받아냈어요. 최홍석. 자, 그리고 최홍석 쪽으로 최홍석의 후위 공격 뚫어냈습니다. 맞는 키인데요. 최홍석.
이번 시즌에 12번 Deuce를 갔는데 그중에 8번이 승리거든요.
그렇군요. 또 걸립니다. 다비드 안쪽에 떨어져요.
들어왔어요.
역전.
네.
진성태의 서브
에이스.
안쪽이에요. 역전. 신인 진성태가 들어와서 분위기 반전을 이뤄왔습니다. 직선 쪽 다비드의 직선포 뚫어냈습니다. 예, 김채민 뛰어넣습니다. 케빈, 자, 기회 왔어요. 역전 기회. 김광국은 다비드 선택합니다.
아, 이게 빠져.
다비드 받아냈어요. 나이스 Dig 문성민. 이번에는 케빈의 Spike 어택 커버 됐어요. 자, 그리고 다비드인데요. Toss 안 좋았어요.
자, 뒤를 봐야 돼요. 최홍석 봐야 됩니다.
자, 최홍석 봤어요. 후위 공격 최홍석 밀어 때려봤습니다만 그냥 나가는군요.
네.
이번에는 맞추지를 못했어요. 어렵게 Recieve 됐어요. 정선민. 문성민의 시속공 살려냈어요. 자, 언더토스로 합니다. 최홍석 있습니다. 스맨 브로커 발동 받아내는군요. 정선민. 케빈의 후위 공격 블록아웃.
아, <laughs>
아, 김시훈 선수가 맞긴 막았는데 바깥에 떨어졌어요. 자, 디그되는 상황에서 이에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는 양진우 감독 대행인데요. 볼은 닿지 않았네요. 와, 정선민의 기가 막힌 디그였네요.
판독 결과 정심으로 판독되었습니다.
예,
최홍석 쪽 가요?
최홍석 쪽이었어요. 리시브는 정확했습니다. 최홍석이 뜹니다. 받아냈어요. 여우현. 다시 한번 갑니다.
다시 줘도 돼요.
김광국. 아, 이건 아니에요. 김광국 뛰어넣습니다. 케빈. 케빈의 Spike 가로막기 살려냈어요. 자, 그리고 문성민이 연타입니다. 다시 한번 갑니다. 김광국. 최홍석. 자, 블록 팔로우 됐어요. 권영민의 선택은 케빈. 낮아요. 받아냈어요. 받아냈어요. 하지만 살려지는 못합니다. 케빈의 득점. 24대 22. 박주영의 Recieve. 그리고 케빈의 Spike 끝냅니다. 3세트는 현대캐피탈이 25대 23으로 가져갑니다. 자, 권영민 선수의 서브로 시작합니다. 중앙에서 백어택으로 시작하는데요. 우리카드. 하지만 최홍석은 범실에 넘기지 못했군요.
아, 오늘 승리를 위한 비결이죠.
아, 우리 카드의 득점이었군요. 예예. 아, 최홍석의 이 Spike가 맞고 나갔다는 판정이었고, 진성태 서브입니다.
예.
오픈 다비드 약하게 때렸어요. 동점 기회입니다. 문성민 쪽. 문성민 연타 살려냈습니다. 넘어오는군요. 다시 권영민의 선택. 케빈의 후위 공격 또 몸을 날립니다. 최홍석의 nice Dig. 이번에는 다비드!
좋아요.
다비드의 포인트 7대5.
최홍석 선수가 정점을 찍었단 말이죠.
어우, 그렇죠.
자, 최근 들어서 디그보다는 오히려 Recieve 정확도가 점점 떨어지고 있다는 거죠.
예, 3인 블로크를 뚫어내고 있는 다비드입니다. 8대6으로 우리 카드가 앞서갑니다.
득점.
범실이 좀 많아지네요.
속공 가로막기! 블로킹을 통해서 한번 끌어넣습니다. 김시훈이 걸렸어요. 리시브는 됐습니다. 최웅석 살려냈어요. 자, 진성아 뛰어넣습니다. 그리고 케빈의 Spike 살려내는 김정환. 자, 길게 보았습니다. 3인 블로커 발동. 최웅석 뒤쪽에서 박주영이 있습니다. 체크팅 따라가고요. 케빈의 Spike 성공.
아하.
동점.
지금 상대가 놀아서 그렇지 위력이 떨어진다는 거죠.
서브 득점 역전. 분위기가 바뀌고 있습니다. 현대캐피탈의 역전. 번째 경기 김영길. 리시브 안 돼요. 일단 뛰어났습니다. 문성민. 아, 스냅을 이용해서 포인트를 만드는 문성민이에요.
선수가 해결을 못했던 거죠.
예. 속공으로 갑니다. 박진우.
공격수가 타점을 잡을 수가 없어요.
어렵게 리시브가 됐습니다. 최웅석. 다비드 Spike 깔아막기. 자, 4세트에는 현대캐피탈이 높이를 통해서 극복을 했어요.
네.
시간차로 갑니다. 받아냈어요. 밀어넣기. 진성태 놓치지 않네요. 매치포인트에 몰렸습니다. 빼주고요. 다비드 잭슨. 여오현이 정확한 리시브를 합니다. 케빈입니다. 끝냅니다. 결국에는 현대캐피탈과 우리카드의 올 시즌 마지막 대결에서 현대캐피탈이 3대1로 승리 거두면서 올 시즌 우리카드전 전승을 기록합니다.